니코? 정말 멋진 선택이야! 그럼 지금부터 멋지게 TFT 패치노트 십일 점 육을 시작해볼까? 아에! 첫 번째는 챔피언! 이 친구는 보라색 맛이 나는 룰루! 너 아주 큰일 났어! 이제 같은 아군에게 스킬을 두 번 사용할 수 없다고! 요술사 친구들! 이제 룰루만 믿고 너무 방심하면 안 될걸? <laughs> 안녕, 올라프! 공격력이 낮아졌다며? 기분 안 나빠져라! 아하, 지, 진심으로 한 말 아닌 거 알지? 카타리나, 넌 강해졌네? 죽음의 연꽃 스킬 피해량이 일성과 이성에서 증가했어! 니코도 카타 언니로 변신하고 싶은걸? <laughs> 자, 아이템도 한번 볼까? 최후의 속삭임은 좋아진 거야, 안 좋아진 거야? 니코는 몰라. 니코는 쓸 일 없지롱. 보아! <laughs> 방어력 감소는 줄었는데 그 지속 시간은 늘었어. 우와! 니코 불났어! 장난이야. 태양불꽃 망토가 이제 중첩으로 적을 태울 수 있어. 전장이 더 뜨거워지겠지? 니코랑 함께한 TFT 십일 점 육 패치노트 어땠어? 즐거웠으면 다 같이 아에! 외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겠냐요? <laughs> 니코 말 안 들으면 니코니코 할 거야. 그럼 안녕! 오바!